안녕하세요. 전 제이텍의 주승문 대표고요. 어, 저는 한 삼십, 한 오 년 정도 전자적인 것들을 영업도 하고 여기 개, 프로그램 개발도 하고 판매도 하고 있습니다. 군부대에 가면 게임기, 노래방 뭐 그런 걸 많이 하고 있는데, 그런 거 하시는 분들, 화폐 교환기라고 그러죠. 그런 것들을 취급하시는 분들하고, 그 다음에 이제 청소년 오락실을 하시는 분들이 오시면 뭐 거의 다 여기 다 준비가 돼 있고, 또 하나는 이제 본인들이 뭐 전자적인 시스템을 만들어서 뭔가 필요한데, 개발이 필요한데 그 어디서 해야 되는지 잘 모르잖아요. 근데 이제 이런 데 오면 본인들이 원하는 아이템을 우리가 이제 거기에 맞게 만들어 줄 수 있다는 거, 그런 거, 그런 게 이제 이쪽 제이텍에서는 음, 강점인 것 같아요. 처음에는 게임기에 흥미가 있었던 게 아니고 전자 쪽, 전자 컨트롤 쪽, 그 전자 제어 이런 쪽으로 근무를 하다가 이제 이쪽 업이 이제 게임기 쪽이 많이 있어가지고 처음에는 이제 그렇게 접하기 시작했고, 이제 게임을 하다 보니까 이제 게임이 이제 종류가 많잖아요. 재밌고. <laughs> 그래서 게임을 이제 주업으로 어, 시작하게 됐던 것 같고, 지금도 현재 게임이 한 칠십 퍼센트 정도는 게임업을 하고 나머지는 이제 에, 그 주변 전자 쪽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한동안 뭐 바다 얘기가 터지면서 많이들 힘들었잖아요. 한 십 년을 고생한 것 같아요. 그것 때문에 금전적으로. 그래서 그러고 난 이후에 지금 또 다시 이렇게 이제 우리 내, 내 아이템을 새로 만들어서, 특히 이제 요즘에는 이제 교환기 내가 직접 만들고 또 게임도 내 아이템을 만들어서 이렇게 직접 판매를 하고 있다 보니까 이제 내 아이템이 하나하나 늘어나는 거, 뭐 그런 거라든지, 이제 또 시장에서 많은 음, 기술 장인들하고 그 경, 정보도 교환하고 또 서로 그 부족한 점들 이렇게 서로 교환해서 뭐 하나하나 만들어가는 거, 그런 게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어찌 보면 다 나이가 좀 많이 먹고 이제 오래된 사람들 이외에는 새로운 신진이 안 들어오고 있는데, 이제 이런 걸 통해서 새로운 신진들도 지금 들어오고 있고, 또 주변 상권이 좀 깔끔해지기 시작하니까 옛날에 비해서 많이 경기가 이제 죽어 있는 상황인데, 이 시장이 이걸 통해서 좀 다시 경기가 좀 살고 또 젊은 사람들이 많이 들어와서 유입이 돼서 여기 이쪽 시장이 좀 활성화가 됐으면 그런 게 바람이에요.